자, 문제 13번은 프로세스 scheduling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자, 아직까지 프로세스 scheduling 관련된 문제가 계리직 시험에 출제가 안 됐죠. 자, 프로세스 scheduling 관련 문제는 따라서 이번 시험에 출제될 수 있는 가장 유력한 후보 중에 하나인데, 프로세스 scheduling 문제가 출제되면 딱 유형이 몇 가지로 정해져 있어요. 첫 번째, 선점형 scheduling 기법과 비선점형 scheduling 기법 구분하는 문제. 여러분들 아마 출제되면 배트맨이 떠오르면서 절대 틀리지 않으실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이제 각각의 scheduling 기법의 특징에 대해서 묻는 문제. 뭐 다음 중 프로세스 scheduling에 대한 설명 중 잘못 설명된 것을 골라라. 이런 문제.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이런 스타일의 반환 시간과 대기 시간 문제가 출제되면 조금 이제 여러분이 까다롭다고 느끼시는 거죠. 자, 그러나 이런 문제가 출제되면 한 번에 정확하게 문제를 풀어내셔야 됩니다. 자, 너무 급하게 풀다 보면은 괜히 정답 안 나오면 시간 낭비가 되고 막 갑자기 머릿속이 뒤죽박죽 되면서 문제는 안 풀리고 여러분들 시험장에서 자, 등줄기로 식은땀 한 방울이 쭉 주르륵 흘러내리는 걸 느끼시게 될 겁니다. 따라서 좀 급하게 풀기보다는 선 하나 그어놓고 침착하게 차분히 푸셔야 된다. 물론 실제 시험장에서 이 침착한다라고 하는 것이 쉽지는 않은 것이지만, 자, 어쨌든 한 번에 정확하게 문제를 풀어내실 수 있도록 연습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이 문제에서 여러분이 보셔야 될 부분은, 자, 일단 뭐라고 했냐면 문맥 교환에 따른 오버헤드는 무시한다라고 했고요. 자, shortest job first scheduling 알고리즘을 사용한다라고 했어요. 평균 반환 시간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네 개의 프로세스의 도착 시간과 실행 시간이 있어요. 일단 도착 시간이 있느냐 없느냐 요거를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자, 도착 시간이 있느냐 없느냐. 지금 이 문제는 도착 시간이 있기 때문에 반환 시간에서 반드시 뭘 빼줘야 된다? 도착 시간을 빼줘야 됩니다. 최종 결과가 나온 결과가 출력된 시간에서 도착 시간을 빼줘야 반환 시간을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요거를 좀 주의하셔야 되겠죠. 자, 따라서 한번 천천히 문제 한번 풀어보면, 자, 일단 이런 문제는 무조건 선을 하나 쭉 그어놓고 문제를 푸셔야 된다라고 했어요. 자, 지금 문제에서 프로세스 1번부터 프로세스 4번까지의 도착 시간을 쭉 보니까 0시, 2시, 4시, 6시에 도착을 했다라 그랬죠. 자, 그러면 표시를 해보면 0시에 프로세스 1번, 2시, 4시, 6시에 각각 프로세스 1, 2, 3, 4번이 쭉 등장했어요. 그러면 일단 맨 첫 번째 0시가 된 이 시점에 아무도 없잖아요. 프로세스 1번밖에 안 들어왔으니까 누구랑 비교할 대상 자체가 없지 않습니까? 따라서 프로세스 1번은 무조건 실행이 되겠죠. 그러면 자, 프로세스 1번은 어디까지? 5시가 될 때까지. 자, 실행시간이 5시간이니까 5시가 된 이 시점에 끝나겠죠. 자, 따라서 이 시점에 프로세스 1번이 종료가 될 거예요. 따라서 이쪽에다 써보면, 자, 프로세스 1번은 0시에 들어와서 최종 결과가 언제 나왔어요? 5시에 최종 결과가 나오죠. 자, 따라서 반환 시간은 이제 구해지죠. 5시간이 된다. 자, 하나 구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프로세스 1번이 종료된 이 5시, 자, 이 시간 이제 5시인데 이 5시 시점에서 누구를 실행할 거냐? 근데 가만히 봤더니 프로세스 4번은 6시에 들어왔기 때문에 5시 현재 시점에 프로세스 4번은 들어와 있어요? 안 들어와 있어요? 안 들어와 있죠. 이 문제에서 이걸 주의하셔야 돼요. 성격 급하신 분들 실행시간 그냥 바로 따져가지고 다음에 들어갈 거는 프로세스 4번. 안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5시 이 시점에 프로세스 4번은 안 들어왔어요. 프로세스 4번은 6시에 들어온단 말이죠. 따라서 지금 이 5시 시점에 들어와 있는 것은 프로세스 2번과 3번이기 때문에 프로세스 2번 4시간, 프로세스 3번 3시간이니까 누가 들어갈까요? 그렇죠. 프로세스 3번이 들어가죠. 자, 프로세스 3번이 들어가서 5시부터 쭉 처리돼서 언제? 8시에 처리 결과 끝나겠죠. 자, 따라서 8시에 프로세스 3번이 처리됩니다. 됐나요? 자, 따라서 프로세스 2번은 아직 몰라요. 자, 프로세스 3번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프로세스 3번은 입력된 시간은 4시에 입력됐는데, 자, 최종 결과가 출력된 시간은 8시에 결과가 나왔답니다. 따라서 처리하는 데 걸린 반환 시간 몇 시간? 4시간이라고 하는 결과가 나왔어요. 됐죠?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8시 이 시간에는 이제 다 들어왔죠? 이제 남아있는 놈 두 놈이에요. 프로세스 2번하고 프로세스 4번이 남아있어요. 그러면 프로세스 2번은 4시간, 프로세스 4번은 2시간이니까 누가 들어가요? 그렇죠. 프로세스 4번이 들어가겠죠? 자, 여기서 프로세스 3번 끝났고요. 프로세스 4번이 들어가서 2시간 처리가 되니까 몇 시? 10시에 프로세스 4번이 나오겠죠. 자, 따라서 프로세스 4번도 끝났어요. 자, 프로세스 4번은 몇 시에 들어왔냐면 6시에 들어왔고 최종 결과는 10시에 결과가 나왔으니까 자, 처리하는 데 걸린 시간 총 몇 시간? 4시간이 걸렸죠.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 프로세스 2번밖에 안 남았어요. 자, 프로세스 2번은 2시에 들어왔어요. 자, 2시에 들어왔는데 그럼 10시에 들어가서 처리 시간이 4시간이라고 했으니까 자, 10시에 들어가서 4시간 처리되고 나오니까 몇 시에 나오겠어요? 그렇죠? 14시에 나오겠죠? 자, 14시에 프로세스 2번이 최종적으로 처리돼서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2시에 들어왔는데 마지막 최종 결과가 나온 거는 14시에 나왔으니까 처리하는 데 걸린 시간은 총 12시간 걸렸네요. 자, 이 문제에서 여러분들 핵심 포인트는 요거예요. 5시가 됐을 때 이때 프로세스 4번은 아직 들어와 있지 않다는 거죠. 이 시점에 들어와 있는 거는 프로세스 2번과 프로세스 3번이기 때문에 2번과 3번만 비교해야지 프로세스 4번이 시간이 가장 짧다라고 해서 프로세스 4번을 할당하면 안 됩니다. 이게 이 문제 함정이에요. 아시겠죠? 자, 따라서 이러한 순서로 실행이 돼서 자, 최종 결과는 이렇게 나오게 된다. 자, 그러면 문제에서 평균 반환 시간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네 가지 값을 모두 더하면 얼마예요? 17이 되고 22, 25가 되겠네요. 그죠? 자, 25가 될 것이고 자, 25를 4개 프로세스니까 4로 나눠주게 되니까 얼마가 됩니까? 4, 6에 24, 6이 될 거고요. 4, 2, 8, 4, 5, 20, 6.25가 되겠죠. 자, 따라서 문제 정답은 6.25가 됩니다.
자, 이런 스타일의 프로세스 scheduling과 관련된 문제 이번 시험에 출제될 수 있는 유력한 강력 1순위 후보예요. 그중에 이제 만약에 이러한 그 대기 시간과 반환 시간 문제가 나온다면 shortest job first나 shortest remaining time이 일단 유력하고요. 만약에 round robin 같은 경우는 좀 복잡하기 때문에 우리 어차피 1분 안에 문제를 풀어야 되잖아요. 그러나 정신 나간 출제자는 <laughs> 그런 경우도 출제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round robin 실제로 구급전산직에서도 출제됐던 적이 있거든요. 자, 따라서 round robin이 나오면 조금 복잡해져요. 자, 그러나 어쨌든 침착하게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차분하게, 급하게 풀면 안 돼요. 차분하게 정확하게 한 번에 문제를 풀어낼 수 있도록 연습하셔야 됩니다. 자, 이 문제 처음 다시 한번 풀어보시면서 자, 이 부분 꼭 주의하셔야 돼요. 자, 5시 된 시점에 프로세스 4번은 아직 들어와 있지 않다는 거. 이것이 이 문제의 함정이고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천천히 한번 다시 여러분들 스스로 문제 풀어보시면서 자, shortest job first scheduling 기법 정리하시기 바랍니다.